안녕하세요. 이편이에요. 오늘은 오빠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삐약이가 대신 해주기로 했어요. 자, 제가 할 쪽은 저는요 새우깡을 만들 거예요.
행운의 숫자 15조.
15 맞아요? 15가 아니라 17이 행운, 7이 행운의 자, 잠시만요. 올려줄게요. 싹둑싹.
이렇게 됐고요. 이제
이제 여기 설명서를 보면서 새우깡 어떻게 어, 만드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봉지는 너무 쉬우니까 자, 일단 어, 아, 좀 잘라줄게요.
간단해요, 완전.
자, 싹둑싹둑 됐어요. 자, 이제 여기 새우깡 하는 거를 알려줄게요.
완전 완전 되게 완전 간단해요.
접는 법을. 세상에서 제일 간단합니다. 자, 여기 아, 찍어주세요. 왜 그래요? 아, 근데 우리 오빠는 쉬고 있는데 어디선가 자꾸 우리 오빠 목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요?
아니, 이야기예요.
삐약이가 우리 오빠 흉내를 좀 잘하거든요.
짜란 익숙해.
우리 오빠를 좀 좋아해가지고 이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삐약이가 좀 카메라를 잘 드네요. 이거 왜 자꾸 이상하게 접혀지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너무 힘드네요. 막 근데 종이 접기도 하고 이거 진짜. 오빠는 한 게 없는데 힘들다고 왜 싫어? 잖아요.
네.
근데 여러분들 새우깡이 동그란 거를 원한다면 저를 따라해보세요. 자, 봐봐. 일단 1. 이 모서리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쪽도 이렇게 똑같이.
그리고 그리고 나머지들도 다 접어주세요.
저는 이 상태로 할게요.
그래요? 다 하나씩 만들어줄 거예요. 또 뚝딱.
여러분 제가 말했는데 삐약이가 우리 오빠 목소리 너무 잘 내네요.
아마 와, 와, 와 완성한 건 다 넣어 넣어놓을게요.
삐약아,
왜요?
니 우리 오빠 목소리 너무 잘 내는데 이제 네 목소리로 변하면 안 되니?
사실은 이야기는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정체는 누구냐고요?
알아?
저입니다.
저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자, 새우깡을 넣어줄게요. 자, 새우깡이 빠지면 안 돼요. 손님들이 지금 새우깡을.
아주 간단한 새우깡 완성!
근데 여기 양이 너무 적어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자, 여기 그러니까 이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면 더 잘 돼요, 이거. 자, 삐약이가 제 새우깡도 먹는데요. 1편에서 봤죠. 아니, 과자에서, 아니, 아니. 라면에서 봤죠. 라면 2편. 거기에서 삐약이가 자꾸 다 먹어치운다고 했잖아요. 자, 삐약이한테 한번 가볼게요. 이리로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아, 카메라맨이야 난.
Come on. Come on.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삐약아, 과자 준비했단다. 맛있는 과자.
줘.
삐약이의
아 잠깐만.
할 만큼 했어. 1분 안에 내놔.
두 번째 과자 먹방.
1분이야. 1분 되게 짧아.
아니 잠깐만. 빨리 열으세요.
1분, 1분, 1분 안에 다 먹어야 돼요. 와! 안녕!
이제 먹어요.
냠냠냠. 냠냠냠.
맛있대요. 이제 먹방 종료.